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어제 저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함께 정치 교체를 위한 공동선언에 합의했습니다. 저와 이재명 후보의 공동선언은 정치 대개혁, 민생 대개혁, 협치의 틀을 만들겠다는 의지인 동시에 국민에게 드리는 약속입니다. 공동선언에는 대통령 임기를 1년 줄이고 권한을 축소하는 개헌, 양당 구조를 깨뜨리고 국회의원의 특권을 줄이는 정치개혁, 진영을 넘어 주요 국가정책을 운영하고 국민통합정부를 구성하는 방안까지 담았습니다. 저는 이 선언이 정치 교체의 출발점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에서 출발해 대한민국 정치, 경제, 사회 곳곳에 촘촘하게 짜여진 기득권 구조를 깰 거라 믿습니다. 정치 교체가 디딤돌이 되어 통합정부를 구성하고 부동산 문제와 경제 어려움을 해결할 것입니다. 다시 활력이 넘치는 대한민국을 만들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지난해 8월 고향인 충북 음성에서 대선 출마를 선언하면서 기득권 공화국을 기회의 나라로 라는 시대정신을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기득권 구조의 정점에 있는 정치 기득권을 깨기 위해 정치 스타트업을 창업한다고 선언했습니다. 대선 정국에서 네거티브 공세로 시끄러울 때 오직 대한민국의 미래 비전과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대선 후보들에게 공통공약 추진위원회를 제안했고 코로나19 민생과 정치개혁을 위한 긴급 정책 토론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한 날이 나비의 날갯짓이 태풍의 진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진흙탕 싸움으로 얼룩졌던 20대 대선의 시대정신으로 기득권 깨기를 규정하고 최우선 과제로 정치교체를 내세워 대선판의 최대 담론을 만든 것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여기에 기초해서 타 후보들에게 공통적으로 정치교체와 민생개혁을 제안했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로부터 적극적인 호응이 있었습니다. 그 진정성과 실천 의지에 대해 깊이 고민한 결과가 어제의 공동선언문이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대통령 후보직을 내려놓습니다. 제게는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함께 해준 새로운 물결 당원들, 아반떼, 연몽지대 지지자들, 뉴발란스 청년들, 길거리에서 저의 손을 잡아주신 시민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는 유세차 한 대 없이 선거운동을 해왔습니다. 선거운동은 전원이 자원봉사자였고 모두가 운동화를 유세차 삼아 깨끗한 선거, 투명한 선거를 해왔습니다. 이번 대선을 기득권 양당 구조, 지긋지긋한 진영 싸움으로 치러지는 마지막 대선으로 만들겠다는 마음 하나로 서로를 격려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많이 아쉬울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와 철학의 실현을 위해 내린 어려운 결정이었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런 지지자분들의 뜻을 받들어 우리의 초심을 잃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 다시 운동화 끈을 묶겠습니다. 어제 합의가 일으킨 기득권 정치 타파의 불씨가 등불로 번져가도록 더 큰 바람을 일으키겠습니다. 저 김동연과 새로운 물결은 기득권 깨기라는 시대 정신이 제대로 실천되도록 이끌고 감시하는 역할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아니, 이제부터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득권 정치 구조가 다 타버린 들판에 희망의 정치, 통합의 정치가 꽃피울 때까지 분골쇄신하겠습니다. 정치가 경제를 돕고 국민을 하나로 모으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해주실 기자분께서는 손을 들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합뉴스의 정시현 기자라고 하는데요. 오늘로 좀 대선 후보는 사퇴했지만 향후 행보가 궁금한데 지방선거도 곧 있잖아요. 그래서 해서 뭐 서울시장에 출마하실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요?
네. <laughs>
<laughs> 네, 지금 저는 오늘 후보직을 내려놓으면서 이후에 정치 행보에 대해서 다른 계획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정치교체와 공통정부를 구성하겠다고 하는 이 합의문에 기초해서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합의문에서 만들어진 내용에 대해서 실천으로 옮겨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또 이끌고 필요하면 감시하는 역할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의 경향일보 변순정입니다. 민주당의 정치개혁이 선거 코앞에서 벌어진 일이라 사실은 그 선거용이라는 비판이 있는데요. 그 비판에도 불구하고 공동선언문을 작성하시고 합의하신 데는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요?
사실은 오늘 어제 합의문에 나온 내용을 저희가 양당 후보들에게 직간접적으로 다 제안을 했습니다. 정치 대개혁, 민생 대개혁, 협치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이 선거를 직전에 두고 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지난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토론회에서도 국회의원 3선 연임 초과 금지 같은 것들은 제가 제기한 문제에 대한 비판을 받아들여서 그 다음날 민주당에서 바로 법안을 처리하는 철화 있었죠. 그 당시에 민주당에서 만들어진 정치개혁 법안에 다선 의원들을 초선으로 간주하는 부칙조항을 제가 지적했더니 그것을 바로 철회하는 일을 했었고, 또 여러 가지 의원총회라든지 하는 것을 통해서 그 추진의 의지를 보여줬고, 이재명 후보와는 세 차례 만났습니다. 만나는 중에서 단순한 선거 전략이라기보다는 이와 같은 정치 교체와 통합정부에 대한 실천 의지를 확인할 수 있어서 이와 같은 합의에 도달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역시 개인적으로는 정치공학이나 선거의 유불리로 이와 같은 이합집산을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을 누차 강조했고 지금도 같은 심정입니다. 이와 같은 진정성과 실천 의지에 대한 확인이 됐고 그 결과 어제와 같은 합의에 도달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질문해 주시죠.
기득권 깨기라는 시대정신이 제대로 실천되도록 이끌고 감시하겠다고 하셨는데 정확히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맡으셔서 이런 역할을 수행하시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그 9월 8일 공식 출마 선언문에서부터 기득권 깨기를 시대의 화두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합의문에 발표된 대부분의 권력구조 개편과 정치 교체는 작년 11월 30일 제5호 공약 속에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어제 합의문 내용은 저희가 만든, 제가 제시한 초안을 단어 하나 고치지 않고 이재명 후보와 이재명 측에서 수용을 했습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 오기 직전에 제가 아주 존경하고 좋아하는 혁신 기업인 한 분이 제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완주하십시오. 기득권 깨야지 기득권에 편입돼서는 안 됩니다. 이런 문자를 보내셨습니다. 무슨 뜻인지 제가 너무나 공감하는 내용인데, 저는 기득권에 편입되기 위해서 이 결정을 한 것이 아니라 기득권을 깨기 위해서 이 결정을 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승자독식 구조인 지금의 제왕적 대통령제에 대한 개헌을 심지어는 다음 대통령 후보가 1년 임기를 단축해서라도 개헌하겠다고 하는 의지가 표현되어 있고요. 정치 교체와 관련해서는 기존의 정치 기득권을 내려놓는 깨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국민소환제 도입, 국회의원 면책특권 폐지, 선거법 개정, 국회의원 3선 연임 초과 금지, 그 밖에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 등 기득권 깨는 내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합의문 자체가 기득권의 편입이 아니라 기득권을 깨는 담대한 대장정의 시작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차례의 이재명 후보와의 만남 속에서도 그중에 한 번은 저희 캠프를 직접 방문을 했었고, 어제의 경우도 제가 유세하는 현장까지 와가지고 만났습니다. 이재명 후보도 적어도 이 기득권 깨기와 양당 구조 깨기에 대해서는 토론회를 포함해서 저와의 네 차례 만남에서 일관되게 자신의 의지를 표명했고 그 진정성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 기득권 깨기 위한 할 수 있는 모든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스원의 박주영 기자입니다. 이재명 후보 선대위에서 공동위원장을 맡는다든지 하는 역할이나 통합정부에서 함께 하기로 하시겠다고 하는데 내각에 참여하신다는 뜻인지 짚고 싶습니다.
그런 얘기는 나눈 바 없습니다. 저는 오늘 대통령 후보직을 내려놓고 이와 같은 공동 합의문에 발표된 내용의 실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합의에 함께 동참하고 추진 의사를 강력하게 보여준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선대위 직책이라든지 또는 어떤 자리에 대한 그런 얘기는 나눈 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로지 이 제가 제시한 시대정신인 기득권 깨기, 기득권 깨기에는 정치 기득권, 관료 기득권, 재벌 기득권, 노조 기득권 다 포함됩니다. 그중에 첫 번째로 저희가 뽑은 것이 정치 기득권입니다. 이 정치 기득권, 정치판의 교체, 정치 세력의 교체가 없이는 대한민국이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다는 문제의식 속에서 시대정신으로 삼았고, 그 기득권 깨기의 첫 번째로 정치 교체를 제가 주장을 했고, 그것을 양당에 제시를 했고, 그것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적극적으로 받았기 때문에 어제와 같은 합의와 오늘 제가 후보직을 내려놓는 이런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합의문의 실천을 위해서 대한민국 정치판의 개혁을 위해서 끝까지 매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저 UPI 장은영입니다. 후보님 최근에 김종인 위원장님과도 여러 번 만나셨잖아요. 그때 김종인 위원장님께서 정치개혁에 동참해 주시겠다고 하고 추후에라도 역할을 해주시겠다는 말씀을 들었다고 하셨는데 오늘과 같은 결정도 얘기를 좀 나누셨는지 앞으로 좀 어떻게 같이 하실 예정인지 궁금합니다.
김종인 박사는 지난주에 두 번 만났습니다. 한 번은 함께 식사를 했었고요. 한 번은 우연히도 대통령 정약용이라는 영화 시사회 초청을 받아서 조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화 시사회 마치고 같이 차 한잔하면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평상시에도 국가 경영이나 미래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누기 때문에 두 차례 만남에서도 충분한 대화를 나눴고, 제가 이와 같은 제안을 양당의 후보들에게 한 내용이라든지 또 서로 간에 오가는 얘기도 같이 공유를 했습니다. 김종인 박사께서는 개헌과 이 정치 개혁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강한 의지와 신념을 갖고 계십니다. 제가 양당 후보들에게 제시했던 내용에 대해서 거의 100% 공감을 해주셨고, 그 공동 합의문에 삼권 분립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 아이디어는 김종인 박사가 제게 영화 시사회 때 주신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도 제가 포함시킬 정도로 이 개헌과 정치 개혁에 있어서는 뜻을 같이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많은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대선 후보, 유력 대선 후보와 이와 같은 점에서 진정성이 있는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우산 역할을 해주겠다고 하는 얘기도 저한테 해주셨고, 심지어는 만약에 새 정부에서 이와 같은 개헌과 정치 개혁에 대한 그 추진 기구라든지 하는 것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이 주어진다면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마다하지 않겠다는 말씀까지 제게 하셨습니다. 물론 구체적으로 어떤 논의까지 되면서 한 것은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앞으로의 대화 과정에서 이와 같은 일의 실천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면은 아마 김 박사께서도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기꺼이 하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MBC의 남효정 기자입니다. 양당 후보한테 제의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윤 후보님도 만나셨는지, 만나셨다면 어떤 반응이 이재명 후보가 더 이렇게 적극적이었는지 여쭤보고 싶고, 그리고 이 후보 당선 위해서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혹시 유세에 같이 참여하실 의향도 있으신지, 계획 있으신지 여쭤봅니다.
네, 일단 그 윤 후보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그 주장하고 있는 내용에 대한 제안의 말씀도 드렸습니다. 제가 윤 후보하고 만나서 한 얘기를 이야기하는 것은 적절치 않을 것 같아서 자세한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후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세 차례 만났고, 한 번은 제 캠프로 직접 방문했고, 어제는 제가 마포 쪽에서 유세하고 있는데 불과 1시간 전에 연락이 와서 찾아오는 그런 모양을 갖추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무래도 이와 같은 정치 교체와 통합정부 구성에 있어서 이재명 후보가 훨씬 적극적이었고, 또 저희가 제시한 이 합의문은 한 글자의 고침도 없이 그대로 수용하고 뜻을 같이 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저는 이와 같은 합의문의 달성을 위해서 저는 앞으로 이 대한민국의 경제, 사회, 교육 모든 면에서의 구조적인 문제 해결의 첫걸음이 정치 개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 해결 없이는 경제, 교육, 사회 문제 해결에 한 발자국 나갈 수가 없습니다. 경제부총리까지 하면서 아무리 올바른 경제정책을 만들어도 정치가 얼마나 그걸 망가뜨릴 수 있는지를 직접 체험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정치에 뛰어든 계기였었고, 이제 아무런 사심 없이 그와 같은 정치 개혁을 통해서 대한민국 발전의 토대를 만들겠다는 것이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정치 교체를 위한 일, 그것이 경제 패러다임을 바꾸는 일이고 교육 개혁을 하는 길이고 둘로 쪼개져 싸우는 사회 갈등을 통합하는 그런 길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이것의 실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기에 진심으로 뜻을 같이 해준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언론 출연이라든지 또 요청이 있다면 유세에도 적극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서울신문 박수석입니다. 혹시 향후에 민주당과 이 새로운 물결 합당도 좀 염두를 해주시고 계신지, 그리고 보선에 지금 새로운 물결 후보님들 나오셨잖아요. 혹시 이게 보선에서 약간 민주당의 지원도 좀 생각을 하고 계신지 두 가지 여쭙겠습니다.
이와 같은 합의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그 정치적인 연대라는 것은 논의된 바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와 같은 취지의 실천을 위해서 진정성 가지고 했다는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합당을 생각하는 논의한 바는 전혀 없습니다. 아까 제가 발표문 중에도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저희 지지자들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새로운 물결이 13개 광역지구당을 짧은 시간에 만들었고 거기에 참여해 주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이 정치판을 바꾸고 우리 후손들에게 제대로 된 나라를 만들어주자고 하는 순수한 취지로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또 저의 자발적인 지지그룹인 연몽지대, 연몽지대는 김동연의 꿈을 지지하는 뜻에서 연몽지대입니다. 그리고 아반떼, 아래로부터 반란을 일으키는 무리, 저희가 주장했던 이와 같은 것으로 자발적인 모임을 만들었던 분들, 또 뉴 밸런스, 유쾌한 반란에 반란하는 사람들이란 밸런스, 이런 분들이 뜻을 같이 해주시고 조건 없이 이제까지 참여해 주셨습니다. 전국의 당원 동지 우리 그 지지 그룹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이번 선거에서 전원이 자원봉사자로 일하셨고 저희는 유급 선거운동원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유세차 한 대도 쓰지 않았고 제 운동화가 저희 유세차다 하면서 저희가 국민들에게 다가가는 그런 선거운동을 벌였습니다. 이분들의 그 취지를 저는 끝까지 살려서 우리 당을 유지하고 제 갈 길을 갈 것입니다. 이분들이 혹시 마음 서운해하실까 봐가 제가 가장 가슴이 아픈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문에서도 우리가 추진했던 가치, 대한민국의 정치교체와 기득권 깨기라고 하는 가치의 실현을 위해서 택할 수 있는 지금 현재로서의 가장 현실적인 차선의 대안이었다는 것을 이해시켜드리고 싶고 또 그와 같은 취지를 앞으로도 잊지 않고 그 초심으로 끝까지 가겠다고 하는 말씀을 저희 당원 동지 여러분과 지지자분들께 드립니다. 결코 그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선거나 정치적 야합이나 정치공학으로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송문희 후보께서 종로 선거구 나오게 되시는데 그러면 이제 여당 지지를 받게 되시는 건가요?
우리 그 대변인, 송문희 대변인이 그 종로 보궐선거에 저희 새로운 물결의 그 보궐선거 후보입니다. 우리 그 이런 과정에서 민주당이 종로에 공천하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 우리 송 대변인이 그 민주당의 지지를 받는 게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이런 과정에서 그런 얘기를 나눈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 송 대변인은 새로운 물결의 종로구 국회의원 후보로서 저와 뜻을 같이 하고 이와 같은 기득권 깨기와 정치 교체에 대한 걸 가지고 담대하게 나오신 분입니다. 우리 가치와 우리의 소신으로 우리 송 대변인이 뚜벅뚜벅 끝까지 갈 것이고 저는 그 선거운동을 도울 거고 지원을 할 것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민주당의 지지를 받는다든지 하는 생각을 한 적도 없고 그런 것을 조건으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전혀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그러면 이것으로 김동연 후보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